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정말 재밌는 일이 벌어졌어요. 은은 1온스가 글쎄 원유 1배럴보다 비싸졌다는 겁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진짜 2025년 금융시장은요, 은이 거의 주인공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다른 상품들 다 제치고 혼자서 엄청난 성과를 내면서 시장의 관심을 그냥 싹 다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이게 무려 40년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물론 2020년에 팬데믹 때문에 아주 잠깐 그랬던 적이 있긴 한데 그걸 제외하면요, 1983년 이후로 처음이에요. 은이 1온스가 원유 1배럴보다 비싸진 건요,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니, 대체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역전극이 펼쳐진 걸까요? 자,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죠. 은부터 한번 들여다볼게요. 지금 은시장이 왜 이렇게 뜨겁냐면요, 전혀 다른 두 군데에서 수요가 그냥 폭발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투자시장 그리고 첨단 산업시장입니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투자자들이 야, 금 너무 비싸다, 은 사자 하면서 안전자산으로 막 사들이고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뭐 태양광 패널이다, 최신 전자기기다 하면서 첨단 산업에서 은을 그냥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고 있는 거죠.
특히 이 산업 수요, 이걸 자세히 보면 진짜 입이 떡 벌어집니다. 요즘 전 세계가 친환경 친환경 하잖아요. 그 바람을 타고 태양광 산업 하나에서만 연간 은 공급량의 거의 3분의 1을 먹어치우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특히 유럽이랑 중국이 이 수요를 이끌고 있습니다. 결국 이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이 은 가격을 위로 쭉쭉 밀어 올리는 아주 강력한 로켓 엔진 역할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아니, 이렇게 수요가 많으면 그냥 은을 더 많이 캐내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요, 그게 생각보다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답이 좀 복잡해요.
왜냐면 전 세계 은의 대부분은요, 순수한 은 광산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구리나 금 같은 다른 금속을 캘 때 덤으로, 부산물로 나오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은 공급량은 은 가격이 아니라 구리나 금 수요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값이 아무리 미친 듯이 올라도 생산량을 확 늘리기가 아주 어려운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방정식의 반대편으로 가볼까요? 바로 원유 이야기입니다. 은이랑은 완전 180도 다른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
원유 시장은 지금 그야말로 공급 과잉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하루에 무려 1,350만 배럴. 이건 정말 기록적인 양이거든요. 이걸 그냥 시장에 콸콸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 이게 미국만의 얘기도 아닙니다. 오펙 같은 다른 주요 산유국들도 다 같이 생산량을 늘리면서 전 세계가 지금 기름으로 넘쳐나는 거죠. 그 결과가 뭐냐? 올해 유가가 무려 21%나 떨어졌습니다.
근데 더 재밌는 건요, 앞으로도 이런 분위기가 계속될 거라고 다들 생각한다는 점이에요.
저기 월스트리트의 똑똑한 분석가들부터 현장에서 직접 기름 파는 회사 임원들까지 전부 다 아, 당분간 기름값은 계속 싸겠구나. 이걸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죠.
자, 정리해보면 한쪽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은, 다른 쪽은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원유. 이 기묘한 상황 과연 계속 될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먼저 은은 아직 멀었다, 더 간다고 보는 쪽은요. 지금 가격도 싸다고 말해요. 특히 옛날에 은 가격이 제일 높았을 때랑 지금 물가를 비교해보면 와, 온스당 200달러도 넘어갈 수 있다, 이런 계산이 나오는 거죠.
반면에 아니다, 이건 너무 올랐다, 거품이다 라고 보는 쪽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캐피탈 이코노믹스 같은 곳에서는 이 열기가 좀 식으면 내년에는 은 가격이 온스당 42달러 수준까지 쭉 떨어질 거라고 아주 비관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전망을 딱 놓고 보면 핵심은 이겁니다. 다시 예전처럼 원유가 은보다 비싸지는 우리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상황으로 돌아가려면요. 원유 가격이 막 오르는 것보다는 지금 잔뜩 오른 은 가격이 떨어져야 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죠.
자, 이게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현상, 이게 그냥 잠깐 스쳐 지나가는 시장의 해프닝일까요? 아니면 우리 경제가 이제 화석연료의 시대에서 첨단 기술 재료의 시대로 넘어가는 어떤 거대한 패러다임의 변화를 보여주는 신호탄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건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다면 저희 블록미디어 JJ 크립토 라이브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